풀카운트 들어가겠습니다 준비 시작 원투 쓰리 포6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앤원투 쓰리 포앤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앤 원. 2 and 3 4 and five, six, seven, eight and 1 2 three, four and 5 6 and 7 8 and 1 첫 번째 섹션 설명 들어가 있습니다. 자 오른발부터 시작할 거고요. 오른발 옆으로 사이드로 놓으시면서 체중 이동하고 왼, 오른쪽 대각선으로 포드락 리커버를 해주시고 사이드 샷세, 사이드 샷세 스텝. 체중 왼발에 있어요. 그다음에 오른발 뒤로 다시 백 리커버를 해주시면서 샷세 2분의 1턴을 해주시는 거예요. 4분의 1 사이드 축에다 마지막에 6시 방향으로 돌면서 체중을 오른발로 옮겨 주시면 돼요. 첫 번째 섹션 카운트 들어가 겠습니다 준비. 시작. 1 2 3 4앤5 6 7 8앤 1. 체중 오른발에 있어요. 두 번째 섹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왼발을 뒤로 백락 리커버를 해주시고 다시 오른발 앞으로 포드 포드락 리커버 백을 놓으면서 오른발 스윕 다시 오른발 뒤로 놓으면서 왼발 스윕 다시 왼발 뒤로 놓으면서 오른발 스윕하고 마지막에 코스터 스백 투게더 포워드로 놓으시는 거예요 두 번째 섹션 카운트 들어가습니다 시작 2 3 4포앤파이 seven, eight, and one. 체중 오른발에 있어요. time step. 왼발을 오른발 옆으로 가져오면서 step, step, side로 놓고 다시 오른발 옆으로 오면서 step, step, side로 놓으세요. 체중 오른발에 있어요. 3시 반 4분의 1 side. 사이드. 12시 방향 side로 놓으시고 behind, behind, side, cross로 놔주시면 돼요. 세 번째 섹션, 카운트 들어가겠습니다. 시작. Two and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and one. 체중 왼발에 있어요. 자, 마지막, 라 섹션. 자, 오른발. 사이드락 리커버. 사이드락. 리커버를 갖고 오면서 세일러턴을 하는데 2분의 1턴을 그대로 세일러 스텝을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박스 스텝을 마지막에 만드시는 건데 왼발 사이드 투게더 포워드 또 오른발 옆으로 사이드 투게더 한 다음에 다시 사이드로 오면서 첫 번째 섹션 시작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네 번째 섹션 카운트 시작 투 three, four, and five, six, and seven, eight, and one. 이렇게 하면 마지막 섹션까지 끝나게 돼요. 자, 처음부터 카운트 들어가겠습니다. 준비, 시작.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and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and one. Two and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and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and seven, eight and one.